<clears throat> 어, 엄마.
타?
예, 타요. 탔어요? 응. 그리고 웬만하면, 예, 웬만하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잡는 거야?
이거.
어?
여기에 신발이 안 닿게 조심해요.
어, 어, 어.
뜨거우니까, 거기는. 종훈이 어디 있어요? 종훈이랑 내가 전화를 하면서 가야겠다.
먼저 가라고 한 거 아니야?
어?
정훈이 먼저 아까 너한테 가라고 안 했어?
어, 가고 있어. 어디 있어? 어, 나 따라서 와.
어.
너무 꽉 안 잡아도 돼요? 편하게 있어요. 등 기대도 되고, 거기 의자에.
응? 응?
네가 따라오기 편하면은 안 끊어도 되고. 아, 끊어도 되고. 아니, 안 밀려, 거기. 아, 알았어. 어때, 괜찮아요, 엄마?
좋은데?
좋아요?
어,
<laughs> 이거 오토바이 아빠가 좋아하겠죠?
어,
주변 구경하면서 가요.
어,
주변 구경하면서 가라고.
어, 그러니까.
예.
어, 알았어.
엄마가 잘 탈 줄 안다고요. 무, 예.
만약에 내가 뭐 하나 물어볼게, 아들. 오른쪽으로 돌 때 약간 틀어지잖아.
예.
그때는 몸을 내가 같이 틀어줘야 되는 거야?
아니, 그럴 필요 없이 엄마가 가고 싶어, 내가 가려는 방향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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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방향을 봐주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그럼 오른쪽을 봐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몸이 그쪽으로 이렇게 무게가 가게 돼 있거든요.
어, 오케이.
예.
어,
굳이 몸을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어, 어,
그거는 내가, 내가 할 거니까. 예.
음, 음, 오케이.
굳이 고개 돌려주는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음. 아까 거기구만, 우리.
예, 맞아요.
어, 어, 괜찮아?
너무 빠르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뭐, 막 그렇게 춥고 그러진 않다, 잉?
그쵸. 지금 오늘 날씨가 좋아요.
아, 그래서 그러구나.
예. 잠깐만요. 아, 별로 안 춥죠? 뭐 춥거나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예.
나는 추울까 봐 걱정했는데 그렇지는 않구만.
<laughs> 그리고 오토바이 지나가면, 엄마!
어,
오토바이 지나가면 인사해요, 인사.
어, 어,
배달하시는 분들 말고요.
어.
예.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말하는 거잖아.
예, 그분들한테만.
어, 어.
인사해요, 인사.
응, 내리면 돼요, 엄마.
응.
응.
정훈이가 아직 안 왔어? 왔어? 아이고.
재밌어?
어?
엄마가 엄청 잘 탄다고.
잘 타?